Hello, this is Joseph in working as a representative of B J U Press Korea. We have established our B J U Press in Korea to plant the kingdom of God into the hearts of our children, like the little mustard of this generation, so that the next generation will fulfill God's great dream and vision through their lives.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그 순간부터 교육은 우리 삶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교육이 중요하지 않았던 때는 없었고 지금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방대한 교육 자료들이 넘쳐납니다. 이 중에는 사업적인 목적만을 위한 결과물이 너무 많습니다. 바른 교과서의 선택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비제이유 교재는 성경적 세계관에서 작성된 교재이기 때문에 어떤 과목과 주제를 다루어도 성경의 렌즈로 보게 합니다. 학생들이 이런 성경적인 관점을 가진 교재로 공부하고 반복적인 학습을 함으로 성경적인 생각을 하는 사고의 틀을 갖게 합니다.
특별히 저는 과학과 문학에서 가장 많이 유익함을 얻었었는데 공부하는 모든 주제들을 창조론적으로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지 알려주니까 바르고 굳건한 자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경적으로 좋은 교과서이고 학문적으로도 다른 public school의 교과서들과 비교 통계한 그래프만을 봐도 Bob Jones University에서 나온 교과서들이 학문적으로 절대적인 비교 우위에 있어요. 고등학생 이상일 경우에는 점수 차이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약대나 의대 진학한 학생들도 미국 학교에서 전교 일 등, 이 등 하던 학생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BJU Press에서 나온 교과서가 정말 좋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한 연관성이 잘 돼 있죠. 일 학년부터 이 학년 올라갈 때, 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잘 이렇게 연결이 잘 돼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사용할 때나 또 선생님들이 사용할 때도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Teachers Edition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선생님으로서 정말 쉽게 어, 준비할 수가 있고 수업 내용도 너무 쉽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를 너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B J U Press also offers Teachers Tools Online, an education service which shows the technology solutions that B J U has to offer, all of which are adaptable and customizable to the teacher's needs. This allows the teacher to minimize lesson time prep and with that, maximize the teacher's time and energy in class teaching.
That, as you can imagine, will significantly improve the quality of the classes.
여러분들의 자녀와 또한 여러분들의 학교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육받고 자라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녀로 성장하는 모든 과정에 저희 비제이유 프레스가 함께하겠습니다.